드림렌즈 세척 매일 양치를 하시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깨끗한 손입니다. 그 상태에서 렌즈를 세정하시게 된다면 감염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깨끗이 닦아주셔야지 안전하게 드림렌즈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밝은내일안과 원장 김수희입니다. 오늘은 드림렌즈 세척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드림렌즈 세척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시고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드림렌즈 세척 쉽고도 어려운 일인데요. 렌즈를 세척하실 때는 먼저 제일 중요한 건 깨끗한 손입니다. 손에는 유분기가 묻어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한 이물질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렌즈를 세정하시게 된다면 감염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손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렌즈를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렌즈를 부드럽게 부드럽게 스크럽을 하셔야지 세게 닦는다고 힘을 줘서 눌러서 닦으시게 되면 렌즈가 파손될 위험이 굉장히 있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한 3초 정도 닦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렌즈를 흐르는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수돗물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생리식염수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생리식염수를 쓰셔서 안전하게 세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렌즈를 한번 봐주십시오. 렌즈 표면에 뭐가 묻어 있을 수도 있고 티 같은 게 들어 있을 수 있는데 그 상태에서 아이들의 눈에 렌즈가 들어가게 되면 굉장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깨끗한 손, 부드러운 터치, 마지막 확인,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신다면 완벽한 렌즈 세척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플라즈마 클리너라는 드림렌즈 세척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플라즈마 클리너는 집에서 손으로 닦으실 때 생길 수 있는 오염이라든가 먼지, 기름때 같은 것들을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한 번에 깨끗이 제거할 수 있는 특수 장비로서 플라즈마 코팅을 하게 되면 렌즈의 습윤성이 올라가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촉촉한 렌즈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착용감을 높일 수 있는 고급 장비입니다. 이 플라즈마 코팅 장비는 자주 사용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보통 3개월에 한 번씩 받으시게 되면 훨씬 편하고 부드러운 착용감에 드림렌즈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꼭 3개월에 한 번씩은 플라즈마 코팅 세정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연히 밝은내일안과에서 드림렌즈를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무료로 저희가 언제라도 플라즈마 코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항상 필요하실 때마다 언제든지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장비입니다.
드림렌즈를 세정하시는 거는 매일 양치를 하시는 것과 똑같은 일입니다. 매일매일 깨끗이 닦아주셔야지 안전하게 드림렌즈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드림렌즈는 수돗물이나 일반 물에 보관을 하시면 안 됩니다. 꼭 보존액을 이용하셔서 드림렌즈를 보관하셔야지 이 보존액이 드림렌즈에 묻어있는 여러 가지 세균들을 사멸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보존액을 이용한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드림렌즈 세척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세척하셔서 깨끗한 렌즈로 건강한 눈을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밝은내일안과 원장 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